가장 관심 없었던 사람이 정청래 대표. 단 한 번도 답장 없고, 예. 한준호 최고위원만 늘 진심이었어요. 항상 피드백이 오고 제가 어떤 제보자를 만나러 가잖아요.
음. 어.
예? 이미 한준호 의원이 다녀갔어.
어.
근데 한준호 의원이 다녀간 건 아무도 몰라.
어.
왜? 한준호 의원이 어디에도 말 안 하니까.
음.
왜냐하면 사건을 해결하는 게 목표이지 어디 가서 쇼츠 만들고 뭐 김어준 뉴스공장 나가는 게 목표가 아니잖아요.
그렇지. 어. 음.
한준호 의원님이 진짜 백이야. 한준호 의원님 지금 여러분 경기도지사 출마했습니다. 경기도지사 출마했어요. 경기도지사는 누구? 한준호. 한준호. 응? 한준호예요. 경기도지사는. 근데 이 한준호 의원을 말이죠. 지금 막, 어, 이 딴지일보, 김어준의 딴지일보가 여러분, 어, 막 그냥 막 끌어내리냐고 전 난리칩니다. 아니, 딴지일보에서 그러는 거지. 그, 어, 김어준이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, 여러분. 딴지일보를 운영하는 게 여러분, 어, 딴지일보의 기준을 세우고 딴지일보를 운영하는 게 김어준이에요. 딴지일보에서 여러 명이 그러면 여러분 그게 김어준의 뜻입니다.